사실은 우리가 이제 이 부처라고 하는 것도 이제 가짜 이름인데, 실상이라고 하는 것도 그러고 법이라고 하는 것도 전부 가짜 이름이거든. 그러니까 온전하다 하는 것도 다 가짜 이름이에요. 온전해서 온전하다고 하는 거 아닙니다. 근데 처음에는 그렇게 느껴질 수가 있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분별할 때는 이 옳고 그름이 있고 찌그러지고 완벽한 게 있고 그냥 고통이 있고 고통을 벗어난 게 있고 이렇단 말이에요. 우리가 분별심을 가지고 살 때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온전한 걸 추구를 합니다. 이 탐진치 삼독에 그냥 왔다 갔다 하고 이 허망하고 그냥 욕심부리고 이런 삶이 아니고 좀 그걸 벗어난 이런 이 온전한 삶을 추구를 해요. 그러니까 마음 공부를 하겠지. 그런 마음도 없으면 공부하겠습니까? 그러다가 이제 그런 분별 또는 어떤 고통, 번뇌에서 벗어난 체험을 해보면 그냥 세상이 그냥 아무 고통도 없고 온전하다라고 이렇게 느껴지거든. 근데 그건 상대적인 거잖아. 이전에 내가 이 세상은 막 굴곡돼 있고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온전하다라고 하는 느낌이 강할 뿐이잖아. 그럼 뭐 깨달은 사람은 뭐 누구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말처럼 그냥 뭘 보나 뭘 들으나 뭘 경험하나 뭘 느끼나 누구를 만나나 그냥 전부 그냥 사랑이고 온전하고 그냥 기쁨이고 행복이고 자유고 이런 느낌으로 살아가냐? 그럼 그건 병이에요. 그런 거 없어요. 그건 생각이잖아. 그러면 자꾸 거기에 맞춰야 돼요. 처음 어느 정도까지는 그냥 누구를 보나 어떤 일을 경험하나 그냥 아무 일이 없으니까 좋고 즐겁고 다 용서가 되고 다 수용할 것 같고 이러지만, 그것도 이 느낌이기 때문에 그런 느낌은 오래 못 갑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특히 그런 거 많이 하는데 뭐 그런 거 하잖아요. 예, 뭐 어떤 이런 그런 뭐 신의 은총이나 이런 걸 간증이라고 그래. 간증하잖아요. 그냥 간증만 들어보면 그냥 그 사람은 이제 정말 거듭났어요. 거듭났다니까. 그냥 사랑 충만이야. 그냥 은혜 충만이고. 근데 그 느낌이 오래 가냐? 오래 가면 그건 병이에요. 자기를 속이고 있는 거야. 우리 생각, 느낌, 감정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어떻게 사랑 충만, 은혜 충만이라고 하는 여기에 딱 고정돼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건 병이지. 이게 살아서 움직이는 거거든. 우리 생각, 느낌, 감정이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그런 힘이, 그런 느낌이 시간이 지나면 살살 빠지고, 또 우리가 워낙 오랫동안 보고 듣고 느끼고 경험하는 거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어떤 때는 좀 자기가 이전 이 분별의 삶에서 이 미운 짓이라고 하는 이런 거를 누가 하고 있으면 밉기도 하고 화나기도 하고 옳지 않다고 뭐 이렇게 생각도 되고, 아, 그럴 거예요. 당연히. 그런 게 없다 그러면 그 사람은 공부하는 사람이 아니라니까. 자기를 속이고 있는 거지. 어떻게 아무 일이 없을 수가 있냐고. 뭐 다 바꿔버렸어? 뇌를 그냥, 내 거 있던 거 빼내고 그냥 다른 걸로 넣은 경우가 아니다 그러면 그럴 수가 없죠. 근데 이렇게 되면은 벌써 이제 고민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기 내적 갈등이 시작이 돼요. 분명히 사랑 충만이고 은혜 충만이어야 되는데 왜 내가 미워하는 마음이라든지 화라고 하는 이런 감정이 들지? 이러면 안 돼. 나는 그러면 안 돼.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러면 안 되는 게 아니고 그렇게 되는 게 정상이라니까. 오히려 사랑 충만, 은혜 충만이라고 하는 이 틀을 버려버려야 돼. 나는 아무 일이 없어야 되고 화내서도 안 되고 항상 은혜로워야 되고 이걸 버려버려야 된다니까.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 벌판에서 크는 이 풀과 나무가 당연히 온갖 일을 다 겪는 거지. 비바람이 몰아치기도 하고 눈보라가 몰아치기도 하고 이 따뜻한 이 봄 햇살과 이 살랑이는 바람을 맞이할 때도 있고 그러는 거지. 그러면 그때 그때마다 그냥 저절로 이 풀잎과 가지와 뿌리와 그냥 이 몸뚱아리, 이 몸통이 거기에 그냥 대응을 하듯이 그냥 바람이 살랑살랑 불으면 그 온갖 이 내 이 수족이라고 해야 됩니까? 이 세포라고 해야 돼요? 그 남은 잎들이 살랑살랑 움직이잖아. 그냥 저절로 반응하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니까 눈보라가 치면은 내가 떨어지고 싶지 않다 하더라도 그냥 이 내 수족들이 우수수 땅으로 떨어지는 거고. 그래도 그 나무는 그걸 불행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또 그 반대의 모습을 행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그 나무는. 그냥 그런 생각이 없는 거예요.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이 없는 거야. 그게 해탈이고 열반인 겁니다.
이 세간의 삶이나 공부하는 사람들이 그건 다 세간의 버릇 때문에 공부하는 도반들도 그런 생각에 갇혀 사는 건데, 아무 일 없기를, 나한테는 좋은 일만 일어나기를 바라는 거. 세간 사람들이 제일 바라는 게 이겁니다. 되지도 않는 걸 바라는 거야. 근데 공부할 때도 그 세간에서 그게 버릇이 돼 있고 그 관념을 벗어나지를 못하기 때문에 공부에서도 어떤 특정한 일이나 특정한 경험일 때는 그렇게 생각을 해버려요. 우리의 어떤 생각, 느낌, 감정이라고 하는 건 절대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몸뚱아리가 고정되어 있지 않은데, 몸뚱아리가 뭐 청년일 때 가장 건강할 때로 딱 고정되어 있을 수 있습니까? 없어요.